추석을 맞아 지역 곳곳에서 소외된 이들을 향한 나눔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명절 음식을 나누고 다같이 모여 전통놀이를 즐기는 등 진정한 추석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박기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선물 꾸러미들이 강당 무대를 꽉 채웠습니다. 지역 어려운 이웃 250명을 위해 복지관에서 마련한 기념품과 음식들입니다. 직원들이 정성을 들여 오이지와 마늘장아찌, 양념 깻잎 등을 손수 마련했습니다.
조금 소외됨을 감소시켜 드릴 수 있는, 그리고 명절 때 외로움을 조금이라도 감소시켜 드려서 우리 사회가 그래도 따뜻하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의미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엔 윷놀이가 한창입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져 전통놀이를 체험합니다. 경쟁보다는 화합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입니다. 서로서로 손을 맞잡고 둥글게 돌며 강강술래도 즐깁니다.
장애인들이 이제 명절이 되면 뒷전에서 참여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자기가 이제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결정하고 그렇게 스스로 삶을 사는데 스스로 이렇게 해볼 수 있는, 그래서 용기를 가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추석을 앞두고 지역에서 퍼지고 있는 나눔과 화합의 정신이 소외된 이들의 명절을 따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HCN 뉴스 박경입니다.